자, 문법은 집중적으로. 그러니까 문법을 매일마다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.
음.
그런데 어휘와 독해는 연속적으로, 학습의 연속성. 이렇게 문법, 어휘, 독해 세 개 줄기 잡아놓고, 그 다음에 어 이거 아닌가요? 이거 맞는 것 같은데?
음, 맞아요.
맞아요.
음.
예, 예.
음.
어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여러분과의 자리에서 우리 세 선생님이 이제 사전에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누었는데 아마 제일 중요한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 절대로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마십시오. 완벽해질 수도 없거니와, 그리고 완벽하게 공부를 하려고 하면, 즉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이제 문법을 공부하는데 챕터 이 동사 모르겠다. 그러면 챕터 쓰리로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. 어, 대단히 잘못된 학습 방법입니다. 이해가 안 돼도 되니까 일단 끝까지 챕터 이십일까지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책 한 권이 있으면 일 회독을 해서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해를 했다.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일 회독을 해보십시오. 그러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이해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문제를 푸는 거죠. 그래서 절대로 완벽하게 공부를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.